코미디언 김준호, 오십와 김지민, 사십일, 여, 이십삼 일 공개 열애 삼 년 만에 서울 강남구 한 호텔에서 결혼식을 올린다. 방송계에 따르면 결혼식 사회는 그룹 룰라의 멤버였던 이상민이 맡는다. 축가는 가수 거미, 변진섭이 부른다고 한다. 신랑과 신부 모두 연예계 인맥이 두터워 천이백여 명이 넘는 하객이 참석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두 사람은 코미디언 선후배 사이로 지내다 연인으로 발전했다. 이천이십이 년 교제 사실을 인정한 후 공개 열애를 이어왔다. 지난해 십일월 김준호가 김지민에게 프러포즈한 장면은 방송으로 공개되기도 했다. 천구백칠십오 년생인 김준호는 천구백구십육 년 에스비에스 오 기 공채 개그맨으로 데뷔했다. 케이비에스에선 십사 기 특채 개그맨으로 활동하며 케이비에스 간판 프로그램 개그 콘서트의 초창기 멤버로 활약했다. 천구백팔십사 년생 김지민은 이천육 년 케이비에스 이십일 기 공채로 데뷔했다. 개그 콘서트 출연 당시 불편한 진실, 거지의 품격 등 코너로 주목받았다.